그게 아마 지금 이동건의 이야기일 것이다. 이동건은 4년 전 조윤희와 이혼한 이유가 알코올 중독이었다고 믿고 있다. 당시 병원에 입원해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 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뒤 극도로 차가워진 저는 조윤희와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웠고 조윤희에게 상처를 줄까봐 두려웠다. 나처럼 감정이 없는 사람과 함께 살아야 해서 그녀의 마음이 괴로워하는 것을 나는 볼 수 없다. 내 생각엔 그렇기 때문인 것 같아. 이동건의 전처로 알려진 배우 조윤희가 이혼 후 딸을 혼자 키우고 있는 가운데 최근 딸 로아와 함께 6월 1일 여행을 떠난다는 소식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5월 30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는 로아 딸이 조윤희와 함께 홍콩행 비행기표를 들고 찍은 사진이 게재됐다. 이번 여행에 이동건이 등장하자 팬들은 더욱 놀랐다. 공개된 사진 속 로아는 아버지, 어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다. 이번 여행에서 이동건은 어린이날을 맞아 딸과 전처에게 선물하기 위해 티켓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어린 로아가 부모님 품에 안겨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기뻐했다. 부모님이 이혼한 이후 로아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은 처음인데 로아의 행복 때문에 부모님 조윤희와 이동칸이 예전처럼 화해하고 다시 모이는 걸까? 한편 이동건과 조윤은 헤어졌지만 여전히 어린 딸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들은 다시 한번 아름다운 사랑을 하게 될 것이고 여러 날의 이별 끝에 다시 사랑이 다시 불타오를 때 로아는 부모님의 감정을 점점 더 나아지게 하여 두 사람이 재혼을 결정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동건의 행보를 통해 조윤희의 마음은 날이 갈수록 따뜻해진다. 대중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 이루어지는 꿈의 결혼식은 전 국민의 뜨거운 관심을 입증한다. 로아는 아빠, 엄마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입니다. 가족의 따뜻한 모습은 수백만 명의 시청자, 특히 결혼과 가족의 부담을 안고 있는 커플에게 삶에 대해 더욱 긍정적인 시각을 갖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동건 가족의 소식은 비록 짧았지만 팬들에게 행복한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안겨주었다. 현재로서는 재혼 계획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앞으로의 모습을 보면 머지않아 새로운 결혼이 임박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많은 이들에게 믿게 만들고 있다. 이때 그들은 더욱 진지하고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